사무엘상 20장 35절에서 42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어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에 대한 이 사울의 확고부동한 살의를 확인한 이 요나단은 이제 다윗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자 합니다. 전에 먼저 신호를 맞춰 놓았었죠. 요나단이 약속 장소에서 화살을 쏠 것인데 찾아오는 아이에게 화살이 너의 이쪽에 있다. 그러면 사울이 이렇게 사실 살의가 있었던 건 아니었던 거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오라 이런 뜻이죠. 근데 이제 화살이 너의 앞쪽에 있다. 그러면 이건 사울이 이제 죽이려고 하는 거니까 사울을 피해서 도망가라. 이제 이런 뜻이었습니다. 이렇게 신호를 맞춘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주변에 보는 눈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뭐 이럴 수 있잖아요. 뭐 이렇게 지금 다윗이 요나단과 만나는 걸 딱 누가 딱 보면 그걸 또 사울에게로 쪼르르 가가지고 이야기한 사람이 있겠잖아요. 제가 봤는데요, 요나단이 다윗하고 함께 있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일러 바칠 수 있으면 다윗도 위험해지고 요나단도 또 위험에 처할 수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암호를 정하는 겁니다. 위험 요소를 차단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암호문을 이제 시행하는 건데, 자, 요나단이 그 아이에게 뭐라 그래요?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그러죠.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사울 왕이 다윗을 정말 죽이려고 확고부동하게 결심을 했잖아요. 그래서 요나단이 그걸 이제 그대로 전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흥미로운 건 오늘 말씀 보니까 원래 이제 요나단하고 다윗이 약속하기를 화살을 세 발을 쏘기로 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요나단은 한 발만 쏩니다. 한 발만. 한 발만 쏜 것처럼 보여요. 아마도 이제 요나단의 이 좀 격정된 이 마음, 격정적인 마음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한 발 쏘는 것으로도 이미 뭐 말은 다 할 수 있잖아요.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않냐 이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뭐 세 발 쏘고 자시고자 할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음이 굉장히 심란한 거예요 지금. 어떻게 아버지가 죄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들 수 있는가? 어떻게 다윗에게 이럴 수 있는가? 슬프잖아요. 또 그렇게 다윗이 까닭없이 고난당하는 게 너무 속상하고도 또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건 이제 다윗이 도망가야 된다는 거니까 이제 다윗을 못 보겠잖아요, 요나단이. 그러니까 그것이 또 너무나 안타깝고 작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너무 슬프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 발 쏘지 않고 한 발만 이렇게 쏘는 건데 그냥 다른 때 같이 화살을 쏠 수는 없었던 거죠. 이게 정보 전달만 하고 끝날 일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발 딱 쏘는데 그 마음이 굉장히 심란해, 심란해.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 흘낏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나단의 그 마음이 그렇게 정말 그 다윗을 향해서 정말 애틋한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걸 우리가 또 계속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그리고 이제 화살을 사는 아이에게 빨리 돌아오라고 이제 그러잖아요. 그리고 성읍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요나단 이제 홀로 들에 남아요. 사실 정보 전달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윗하고 약속한 거는 정보 전달만 해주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정보 전달했으면 요나단도 그냥 돌아가면 되는 거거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누가 뭐 요나단에게 뭐라고 하겠어요? 정보 전달 잘해줬다고 박수 쳐야 되죠. 그런데 지금 요나단이 아이만 보내고 자기 혼자 들에 남아있어요. 이게 어떤 시그널이에요? 다윗을 만나겠다는 거죠. 아, 다윗을 만나겠다. 그러니까 그냥 이대로 보낼 수는 없다. 작별 인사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아니 이럴 거면 굳이 뭐 암호문을 왜 정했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냥 약속 장소만 여기서 만나세 라고 하고 직접 얘기하면 될 것이지 무슨 화살을 쏘고 말고 이럴 것까지도 아니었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요나단이 단순히 뭐 정보 전달만 하는 그런 수준의 마음 상태가 아닌 거예요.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애틋한 그 마음, 우정과 사랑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요나단이 다윗과 이렇게 약속을 지키는 것만 해도 요나단은 정말 신실한 사람이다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이렇게 약속도 안 지킨 사람 얼마나 많아요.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약속조차 안 지킨 사람 많아요. 내 일이 아니니까 그냥 쉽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일이 더 중요하니까 그 약속을 쉽게 저버리기도 해요. 그런데 요나단은 약속을 지킨단 말이에요. 사울 편에 서지 않고 끝까지 다윗 편에 서 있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미 그렇게 화살을 쏘면서 화살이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이미 요나단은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요나단은 거기에 하나가 더 플러스가 돼 있어요. 그렇게 약속을 지키는 어떤 신실한 신의가 있지만 또 거기에 그게 기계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것으로 그렇게 그치지 않더라. 공감하고 함께 마음을 기울여주는 정말 따뜻한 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에 이제 챗 GPT라고 인공지능 이제 뭐 AI의 신기원을 뭐 연 것처럼 하는 이제 그런 기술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질문을 하면 거기에 맞는 대답을 딱딱딱, 물론 이제 아직은 좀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에 잘못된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대답을 딱딱딱 해서 사람들이 정말 열광하면서 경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기자가 계속 한번 질문을 던져봤대요. 그러니까 정말 놀랍더랍니다. 대답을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해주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대답을 참 잘해주는데 근데 뭔가가 좀 허전하더래요. 어떤 허전함이 있었냐면 이런 거죠. 공감대가 형성이 안 돼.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다. 꼭 이제 비유를 이렇게 들었어요. 여성분들이 남편에게 어떤 뭐 문제를 하소연을 하면 남자들은 대답을 이렇게 문제 해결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답을 A, B, C, D 이렇게 딱딱딱딱 해준대요. 근데 이제 부인 입장에서는 그것만 바라는 게 아니었거든요, 사실은. 이게 정말 이제 바라는 건 뭐냐면 내 이야기를 들어줘 이거잖아요. 나하고 함께 울어줘, 뭐 함께 이런 마음을 함께 기울여줘 이런 건데 남편이 그냥 정답만 A, B, C, D 하면 정남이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laughs> 정남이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공감이 안 되니까 정보 전달만으로는 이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그렇게 따뜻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지요. 근데 뭐 챗GPT가 이제 딱 그런 모양이라고 했던 거예요. 오늘 요나단도 그렇다는 거죠. 그냥 정보 전달하는 것만 해도 정말 잘한 건데, 그런데 따뜻함까지 있어요. 위로해줘요. 함께 공감해줘요. 물론 이제 다윗과 만났을 때 다윗이 더 크게 웁니다. 왜냐하면 당사자니까. 그런데 어때요? 41절 보니까 요나단이 함께 울죠. 함께 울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 보면 정말 요나단의 이 모습이 참 너무 참 놀랍다, 이런 마음을 좀 많이 갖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같은 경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와 예표로서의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물론 한계가 뚜렷하게 있기 때문에 다윗의 부족한 점도 나옵니다. 그런데 큰 틀에서 보면 진정한 기름 부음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줍니다. 요나단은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아요. 우리들의 모습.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취해야 되는가 할 때 요나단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대하고 그렇게 나아가기를 이제 요나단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로마서 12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요나단 딱 모습 아니에요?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요나단, 다윗이 엄청 많이 울어요. 까닭 없이 지금 고통당하는 자기의 신세와 처지가 안타깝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정말 그 마음 가운데 격정된 정말 혼란스러운 마음 속에서 많이 웁니다. 또 요나단과 헤어지는 것도 많이 슬프기도 하겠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다윗이 많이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울 때에 요나단도 같이 울어주더라는 거예요. 요나단도 우는 자들과 함께 울더라. 그리고 42절에 평안히 가라 축복합니다. 평안히 가라. 아니, 다윗이 지금 도망자의 길을 가는데 평안히 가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이냐, 뭐 염장지는 소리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뜻이 아니죠. 진정한 평안을 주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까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너에겐 참 평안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평안이 있기를 바란다. 이런 마음으로 평안을 비는 거예요. 요나단이 지금 다윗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무기력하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 무기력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 너는 분명히 평안할 것이다. 그래 평안히 가라. 이렇게 요나단은요, 진정한 평안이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으로 다윗에게 그러한 평안을 빌어줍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요나단 모습 속에서 발견하고 또 적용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실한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 뭐 그거야 완전히 기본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이 돼야죠. 그리고 그렇게 그것만으로 그치지 말고 그렇게 그냥 기계적으로 뭐 그렇게 정확한 사람이다 이런 평가만 듣지 말고 따뜻한 마음, 함께 공감해주고 또 위로할 수 있는 그러한 따뜻한 마음으로도 우리가 사람 사람을 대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천국이 이루어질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그 가운데 확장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